여기 있어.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루토 TV vs 지연이입니다. 오늘은 수술해 볼 건데요. 방금 전에 끊겨서 다른 걸로 그건 1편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아, 그만 던져 좀. 자, 칼전이고요. 갑시다. 칼전 갑시다. 갑시다. 그리 갑시다. 들어오세요. R18입니다. 빵. 이분이 먼저 들어왔네.
아이 착해.
선복 랍자 뭐라는 거야? 자, 아! 그만하라고. 자, 그냥 방송을 안 잡으면 돼. 안 잡을 건데. 삼복을 합시다가 뭔 소리야? 뚜뚜뚜뚜뚜뚜뚜뚜뚜.
물 마시고 싶어? 물 없어?
하!
줄게. 어디서 안 켜? 왜 이렇게 차가운?
지치 조심. 박진희 111 안녕하세요. 뭐하세요? 아니, 삼봉을 납시다가 무슨 뜻이냐고요?
지연아, 지금 시간 시간 아닌 것 같은데 지금 거의 12, 11시 반 넘었는데.
아, 잠시만. 이것만 하고.
질질 흘리시고 입술에 빵 뚫리셨나봐요.
다시 올라왔다. 삼번 상벅 랍시다가 무슨 뜻인지 아시는 분 없나요?
와.
진짜 가봐. 거기로 안 갈 거야. 아, 비키세요.
자, 자, 일로 와. 일로 와. 못 가. 일로 와.
메롱.
일로 와. 아, 짜증나. 내가 봐.
상봉 랍시다가 무슨 뜻입니까?
이지영, 가자.
잘거.
가니까.
알았어, 잘게.
지금, 당장, right now.
아, 저 26초 남아.
Right now! Stand up.
26초 남아.
Stand up. Right now.
아, 또 됐으네.
몇 시에 자는 거냐, 맨날, 맨날.
흑흑, 자글자글.
가서 자, 빨리.
잘게.
지금
알았어.
카운트다운 시작한다.
하, 오늘은 여기까지.
4, 3,
끝. 아.